이 영상은 픽션이며 실제 사실과는 무관합니다. 지난 시간 분홍 마스크는 뱀파이어 소녀를 MIM 본부에 격리하고 쿠리파파는 뱀파이어들의 비밀조사 보고서를 살펴보게 됩니다. 홀로 은둔하며 지내던 뱀파이어 마스크 엘라는 자신을 도와준 다니엘과 사랑에 빠지지만 평범한 인간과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다 생각하고 그의 고백을 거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니엘이 노스페라투와 불량배들의 습격으로 크게 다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엘라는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내며 불량배들을 물리치고 비열당의 표식을 가진 노스페라투를 자신의 권능으로 연옥으로 추방합니다. 하지만 상처가 생각보다 심했던 다니엘은 자신을 뱀파이어로 만들어줄 것을 부탁하지만 인격을 상실한 흡혈귀를 만들고 싶지 않았던 엘라는 다니엘을 떠나보내게 됩니다. 결국 엘라는 율법을 어긴 뱀파이어를 심판하기 위해 뱀파이어 마스크이자 슬레이어로서의 숙명을 다시 걸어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뱀파이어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지? 한국에도 뱀파이어가 있었나?
뱀파이어들은 전 세계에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조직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는 구미호 일족들의 영향력이 너무 커서 뱀파이어 조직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소녀는 뱀파이어가 아닙니다.
뭐? 이 녀석 사람들에게 달려들어 피를 흡혈하려고 했어. 저렇게 날카로운 송곳니가 있는데 뱀파이어가 아니라고?
이 소녀는 노스페라투에게 흡혈당한 감염체입니다.
노스페라투? 감염체? 그게 뭐지?
노스페라투는 병을 옮기는 자라는 뜻에서 기원한 이름입니다. 뱀파이어의 피를 마시고 피의 맹세를 한 자를 노스페라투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인간 본연의 인격을 상실하고 사악한 존재로 거듭나게 되지요. 또한 그들에게 흡혈당한 인간은 이성이 없는 흡혈괴마로 변하게 됩니다. 마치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것처럼요. 하지만 이 소녀는 감염된 지 48시간이 지나지 않았으니 우리 MIM 과학연구단의 치료제로 다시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다행이군. 그런데 뱀파이어라는 게 흡혈귀를 말하는 게 아니었나?
뱀파이어는 원래 날지 못하는 자라는 뜻의 뱀피르라는 종족이었습니다. 인간보다 강력한 힘을 지녔지만 인간에게 도움을 주던 선한 존재들이었지요. 하지만 어떤 사건으로 인해 일족 전체가 위험에 빠졌고 당시 그들의 수장이자 최초의 뱀피르는 일족을 구하기 위해 스스로 저주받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 후 뱀피르 일족은 모두 피를 마셔야지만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는 뱀파이어라는 존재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피를 흡혈하거나 인간에게 자신들의 피를 마시게 하는 것은 그들의 율법으로 강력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뱀파이어가 이런 짓을 벌인 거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율법을 어긴다면 뱀파이어 슬레이어의 심판을 받을 텐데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벌인 건지.
뱀파이어 슬레이어? 슬레이어는 도대체 어떤 존재지?
슬레이어는 뱀파이어들을 심판하는 자입니다. 뱀파이어 마스크라고도 불리우죠.
뱀파이어 중에 마스크의 힘을 가진 자가 있었나?
태초의 뱀파이어이자 뱀파이어들 중 유일하게 마스크의 힘을 받은 존재이지요. 아무래도 전 한국과 가장 가까운 뱀파이어 조직인 비열당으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이, 거기! 여긴 함부로 오면 안 돼. 물러서. 우리 일족이군. 그런데 어느 조직이냐? 처음 보는 얼굴인데.
비혈당의 당주를 만나러 왔다.
뭐? 웃기는군. 당주님은 너 같은 애송이를 만날 만큼 한가하지 않아.
비혈당의 당주는 어디 있지?
너 도대체 몇 세대야? 왜 이렇게 버릇이 없어?
물러서라. 너희들의 상대가 아니다. 귀한 손님이 오셨구나. 너희들은 물러가 있거라.
예, 알겠습니다.
어머, 엘라님. 이게 얼마만이에요? 날씨가 쌀쌀하군요. 들어오셔서 얘기하시지요. 쓸데없는 인사는 생략하지, 에리사. 한국에 노스페라투가 나타났다. 그런데 그가 비혈당의 표식을 가지고 있더군. 네가 율법을 어긴 것인가? 역시 보셨군요. 하긴 그렇게 대놓고 내가 한 짓이라고 해놓았으니 당연한 결과인가요? 에리사, 정말 네가 인간을 노스페라투로 만든 것이냐? 네, 맞아요, 엘라님. 엘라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요. 그러려면 그 방법밖에는 없잖아요. 에리사, 율법을 어긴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고 하는 소리냐? 엘라님, 저는 예전부터 불만이었답니다. 우리처럼 위대한 종족이 인간들 눈치나 보며 살아가는 게 말이 되나요? 우리는 인간을 지배하고 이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를 이렇게 고리타분한 율법으로 속박하시는 건가요? 우리는 본래 인간들을 돕고 생명을 치유했던 종족.
우리는 그 근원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건 우리가 뱀피르였을 때잖아요. 하지만 엘라님 덕분에 우리는 모두 뱀파이어가 되었어요. 모두들 이걸 저주라고 하지만 전 오히려 이런 존재가 된 제가 더욱 좋았답니다. 우리는 더욱 매력적인 존재로 진화한 거잖아요. 그것은 우리 일족을 어둠의 존재로 만들기 위한 마계의 계략. 일족의 존속을 위한 선택에 후회는 없지만 우리의 근원을 잊는다면 심판을 할 수밖에. 역시 엘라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군요. 그토록 강력한 힘을 일족의 번영을 위해 쓰지 않다니. 차라리 그 마스크의 힘은 저에게 주시는 게 어때요? 이 마스크의 힘은 청계로부터 받은 것. 네가 단순히 이 마스크를 쓴다고 힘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텐데? 네, 그렇죠. 그 마스크의 힘은 오로지 엘라님만을 위한 힘. 하지만 우리를 위해 쓰실 수 없다면 그 힘은 필요가 없는 것이겠군요. 블러드 크리스탈? 왕가의 보물이 왜 여기 있는 것이냐? 뱀파이어 왕가의 보물. 블러드 크리스탈은 뱀파이어의 힘을 소멸시키고 인간으로 만들 수 있다지요? 마한짐 발동! 힘이! 너 마족들과 손을 잡은 것이냐? 이 마한짐과 블러드 크리스탈을 조합하면 뱀파이어의 힘뿐만 아니라 마스크의 힘도 소멸시킬 수 있다고 하더군요. 에리사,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닌가요? 우리 일족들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죠. 하지만 그 전에 가장 방해가 되는 존재부터 제거해야 하지 않을까요? 내가 비록 소멸한다 할지라도 벨라가 나의 의지를 이을 것이다. 아, 우리들의 여왕님? 엘라님께서 스스로 슬레이어의 숙명을 자처할 만큼 아끼시는 그 동생분 말인가요? 아마 지금쯤이면 엘라님처럼 모든 힘을 빼앗기고 평범한 인간이 되었을걸요? 뭐? 벨라가? 너 혼자서 꾸민 짓은 아닌 것 같군. 반란인가? 아니요. 이건 혁명입니다. 새로운 왕과 함께 우리 일족은 새로운 역사를 쓸 거예요. 엘라님의 힘은 새로운 왕께서 우리들을 위해 쓰실 겁니다. 새로운 왕이라니 결국 탐욕의 힘에 먹힌 것이구나. 마스크의 힘마저 빼앗는 마법진이라니. 오랜 세월 나의 노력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 것인가?
모든 힘을 소멸당할 위기에 처한 뱀파이어 마스크. 과연 그녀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